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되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뵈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부활의 증인 오늘은 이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의 그 증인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이 부활은 뭐야? 다른 이 종교에서는 뭐야? 이 해결할 수도 없는 이 종교와 이 복음이 다른 거죠. 종교는 뭐야? 어떤 사람도 죽은 후에 뭐야? 살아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만 이 사단 권세, 지옥 권세, 죽음 권세를 다 이기시고 장사한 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뭐야? 무덤 문을 깨뜨리고 뭐야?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야? 부활절, 부활하셨다. 지금도 살아서 뭐야? 이 모든 우주 만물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지시고 이 세상을 지금도 움직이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게 뭐야? 부활절. 그래서 우리는 예수 부활, 그 사건의 증인되는 이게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뭐야? 날마다 부활절이 되는 거예요. 부활절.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시기 때문에 날마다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부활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뭐 해야 되냐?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야. 초대교회가 뭐냐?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전도하지를 그치지 않아. 날마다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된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의 그 축복을 날마다 누려야 돼요. 알겠죠? 그 힘 가지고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왜 날마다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되냐? 서론, 이 사탄의 전략이 있기 때문에. 알겠죠? 이 사탄의 전략. 이 세 가지로 뭡니까? 계속 인간을 이 죄짓기에서 멸망해서 영원한 지옥으로 가기 때문에, 인간의 불행 속에 맡아 영원한 멸망으로 가기 때문에 이 사단은 끊임없이 사단의 전략 가지고 인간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길 힘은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단의 전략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 일에 쓰임받도록 우리가 알겠습니다. 첫 번째, 자꾸 사단은 뭡니까? 사람 중심으로 이 사탄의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자꾸 사람 중심. 그게 창세기 3장입니다. 너가 너 인생의 주인이다. 너가 하나님같이 된다. 너 자신을 믿으라는 겁니다. 이 사탄의 메시지. 사람 중심. 알겠죠? 지금도 끊임없이 사단은 말 사람 중심. 너 인생은 너 거야. 알았죠? 이렇게 인간의 말 자꾸 무너뜨려요. 그리고 창세기 6장 뭡니까? 전부 물질 중심입니다. 타락 문화입니다. 이 하나님 없는 문화 가지고 계속 타락시키는 거예요. 창세기 6장 물질 중심. 물질이면 모든 걸 할 수 있다. 끊임없이 이렇게 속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1장에 보면 하나님 없이 성공할 수 있다. 바벨탑을 쌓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은 모든 걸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죠? 그래서 바벨탑을 쌓아서 인간을 점점 망하게 하는 거예요. 바벨탑. 이게 사탄의 메시지입니다. 지금도 계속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사람 중심으로 해서 결국은 전부 다 멸망시킵니다. 두 번째, 사탄의 전략은 말이에요. 종교를 가지고 자꾸 미혹시킵니다. 종교. 사도행전 13장. 무속으로. 무속입니다. 이 귀신에 잡혀서 뭡니까? 점치고 굿하고 막합니다. 그리고 나무 앞에 빌고 돌 하늘에 빌고 막 정말 무속. 모든 게 신이야. 사도행전 16장에도 보면 점술로 막 미래 궁금하니까 막 점치고, 맞죠?
참, 이러면 점치고 굿하고 막 그럽니다. 그리고 19장에 보면 우상, 종교를 만들어서 형상, 사상 막 우상 만들어 사람들을 막 절하게 하고 섬기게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사단이 미혹시켜서 멸망시킵니다. 우상 숭배에서. 그래서 세 번째가 눈을 어둡게 해서 불신자에서까지 상태, 운명에 완전히 잡히게 합니다. 그래서 그 영적 문제가 오는 거예요. 이 땅은 계속 영적 문제로 귀신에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고. 그리고 이 정신 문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정신병, 불안, 염려, 뭐 우울증, 조울증, 막 염려, 불안 자꾸 빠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 문제로 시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문제에 잡힌 사람들이 막 범죄, 사건, 자살 계속 문제 일으키는 거예요. 육신의 제약 문제들이, 제약 문제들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지옥으로 가고 후대까지 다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본론 첫 번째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참 모든 인생 문제를 다 끝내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야. 그렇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뭐냐? 인간 근본 문제 해결입니다. 이 근본 문제. 창세기 3장 1절 6절. 마귀의 속아 죄짓고 하나님 떠난 문제. 이 문제는 아무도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 어떤 훌륭한 사람도 마귀에 잡혀 죄짓고 하나님 떠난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종교 지도자도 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종교와 복음의 차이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분은 뭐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야. 요한복음 19장 30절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우리 인생 문제 다 끝냈다. 맞죠? 우리의 인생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뭐야? 다 끝냈다. 다 이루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를 뭐야? 다 끝냈다는 거야.
참왕 되신 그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죄 저주를 해결하는 참제사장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 가신 참선지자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뭡니까? 우리의 죄 저주를 다 해방시켰다는 거야. 로마서 8장 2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 모든 죄 저주에서 뭐야? 해방입니다. 운명에서 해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붙잡아야 되는 거야. 해방. 어떤 문제도 해방. 알겠지? 예수 그리스도 다 끝냈다. 예수 그리스도만 날마다 붙잡기 바랍니다. 알겠지? 두 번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참, 이 부활. 십자가에서 뭡니까? 누구나 죽을 수 있어요. 흉내낼 수 있다는가. 그죠? 저는 필리핀에 이 막 부활절 행사하는데 사람들이 막 십자가에 막 못 박혀서 흉내내더라고. 흉내내서 뭐야? 죽을 수는 있습니다. 그건 다 흉내낼 수 있어. 근데 흉내낼 수 없는 것은 부활은 흉내낼 수가 없어. 십자가에서 뭡니까? 내가 못 박혀서 죽을 수 있어, 인간. 근데 부활은 뭐야? 할 수가 없는 거야. 죽었다 살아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알겠죠? 예수님만을 뭡니까? 사망 권세, 사단 권세, 죽음 권세를 깨트리고 살아나셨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다른 겁니다. 종교하고는 다른 겁니다. 복음만이 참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부활한 거예요. 오늘 말씀 마태복음 28장에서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이 바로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3일이 지난 거예요. 안식일, 그 토요일에 안식 후 첫날 주일입니다. 금요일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이제 안식 후 첫날 3일 후에 주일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간 거야. 예수님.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큰 지진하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천사. 지키는 자들이 그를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더라. 지키는 이 병사들이 다 죽은 얼었어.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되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웠던 것을 봐라. 이 예수님이 이 무덤가에 이 여인들이 와서 그 무덤가에 가서 본 거야. 근데 없어. 빈 무덤. 예수님이 살아나신 겁니다. 맞아. 그 누구 보니까 무덤이 비어있어. 그 빈 무덤은 뭐냐? 부활하신 증거입니다. 죽은 자가 어떻게 죽었으면 거기 있겠지 없었겠습니까? 살아나는 거야. 맞아. 이 빈 무덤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증거하는 겁니다. 알겠죠? 7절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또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알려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 거기서 너를 뵙겠다. 이 천사들이 얘기합니다. 8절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는 거야. 참, 그 여자들이 막 무서움. 인간의 모든 각인을 막 다 무너뜨리는 거야. 이 죽은 자는 살아날 수 없거든. 그 각인을 막 완전히 이 부활은 막 인간의 각인을 다 무너뜨리는 겁니다. 맞죠? 무서움과 막 큰 기쁨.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왜 막 달리는 거야? 이 기쁜 소식을 이제 알리려고. 그 달림질하고 가는 길에 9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평안하냐? 샬롬, 샬롬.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는 거야. 참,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우리 인생 문제를 다 끝냈구나 하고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한 겁니다. 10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뵈리라 보리라 하시니라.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야. 예수님 살아계시다는 거야. 내 형제들이 가서 제자들이 가서 뭐야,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겁니다. 맞죠? 갈릴리에 가서 참 부활하신. 그래서 11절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에게 알리니. 예수님이 부활하셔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비병들이 막 이 대제사장들이 알리니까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주면서 지키는 자들이 알잖아요. 살아나신 거.
그러니까 이 군인들에게 막 돈 주면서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거짓말을 하는 거야. 경비병들이 다 지키고 있는데 언제 제자들이 도둑질합니까? 이 경비병들이 다 봤을 거야. 부활하신, 살아나신 거. 그러니까 돈 주고 뭡니까? 제자들이 도둑질해 갔다. 도난 당했다. 거짓말을 하는 거야. 근데 14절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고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이 도난설, 돈 받고 제자들이 이 훔쳐갔다고 말하는 게 이게 오히려 뭡니까? 이 소문이 다 퍼진 거야. 군인들 돈 받고 유대인까지, 지금 유대인들이 다 도난설, 다 부활의 증거라는. 오직 오히려 거짓말이 다 부활이 뭐 증거되는, 돈 받고 거짓말한 거다. 이게 소문이 다 났습니다. 이게 뭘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증거. 오히려 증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 그래서 이 부활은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항상 누리는 날마다의 삶이 되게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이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8절에서 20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뭡니까? 갈릴리에서 제자들 만나서 하신 말씀이 뭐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가서 제자 삼아라. 진주와 서백이나 237 5천 종족 가서 제자 삼아라.
아멘.
우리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지상 명령을 드린 겁니다. 우리에게 이 천명입니다. 한나라의 그 어명도 어떻습니까? 옛날 어명이면 뭡니까? 거부할 수 없는 거야. 옛날 이 강화도 이런 유배지 가서 뭡니까? 이 죄인들 다 이 어명 약사발에 두고 어명이여 딱 약사발에 받아라. 그만 그거 먹고 죽어야 돼. 그렇죠? 그게 어명입니다. 거스리면 죽는 겁니다. 이게 어명이에요. 근데 유배지에서 약사발에 탁 이제 죄인이 먹으려고 죽기 전에 타바이마가 막 달려간 거야. 어명이다. <laughs> 우리가 잘못 재판했다. 먹으면 안 된다. 그럼 이제 살아난 거야. 이런 사람도 있어. 죽으려다가 살아난 거야. 어명이다 하니까. 죽기 전에 그냥 약사발 먹이 조금만 급한 사람 빨리 먹었으면 죽었을 건데 천천히 먹다가 <laughs> 천천히 어명이다. 약사발을 먹지 마라. 어명이 내렸다 그러면 사는 겁니다. 이 어명이 뭐야? 거스르면 죽는 겁니다. 우리는 뭐냐? 1000명 있느냐? 1000명 알겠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 가서 제자 삼아라. 이 하늘의 천명입니다. 예수님의 그 지상 명령입니다. 제자 삼는 거야. 우리 이 지역에서 만약 앞으로 뭡니까? 70제자 70 말씀 운동하는 겁니다. 알겠죠? 제자 삼는 일을 하는 겁니다. 이걸 놓고 24시만 계속 기도하는 거야. 뭘 기도하겠습니까? 떡 달라, 돈 달라, 옷 달라, 이거 아닙니다. 70제자 70 말씀 운동 내 문제 해결하자가 그게 아닙니다. 70제자 70 말씀 운동. 알았죠? 이 제자 삼는 이거 해야 돼. 가서 뭡니까? 제자 삼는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 베풀고, 제자 삼아서 뭐하라고? 세례 베풀라는 뭡니까? 교회화시키는 겁니다. 알죠? 이게 주님의 명령입니다. 제자 삼고 뭐야? 교회 세례 주는 거야, 세례. 교회화시키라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게 그게 제자지. 그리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제자 세우고 훈련시켜서 또 가르쳐서 뭡니까? 이제 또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다른 사람 또 살리도록, 전도자로 서도록 재생산시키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는 제자 삼고 교회화시키고 또 뭡니까? 전도자로 또 살리는 그 일을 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이거 할 때 뭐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70제자 70 말씀 운동. 앞으로 70 종족 70 나라까지 전도 선교하는 거. 이 일을 이 지역에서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24일 동문전도학교, 25일 뭡니까? 참, 우리 동기 우리 모임 뭡니까? 성전 이전 캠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거예요. 영육간에 다 병들었어. 다 병들었습니다. 이 복음의 그 말씀 가지고 계속 살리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도행전 4장 10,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 말씀 살았고 운동력 있어. 혼, 영, 관절, 골수 막 치유가 쪼개는 거야. 알지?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가 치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8장 14절 17절 보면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신 일더라. 예수께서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치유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 일을 하는 겁니다. 다 전부 병들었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제 치유하고 살리는 겁니다. 우리 세 번째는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는 거예요. 우리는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22장 29절. 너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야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 일에 능숙한 자. 우리는 영적 서밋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렇죠? 영적 서밋. 왕 앞에 세우는 겁니다. 왕에게 답을 주는 영적 서밋. 이게 뭐냐? 24시의 비밀. 예배와 기도의 비밀을 가르쳐줘야 돼. 알겠죠? 예배, 기도의 비밀 속에 24시 누리도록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어찌 찾을 수 있겠냐? 이런 렘넌트를 세워야, 후대를 세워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영적 서밋입니다. 예배, 기도를 가르쳐야 돼. 그리고 기능 서밋입니다. 이 전문성을 갖도록. 그래서 전문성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독서 필요한 거예요. 독서. 그래서 이 위인들 뭡니까? 한바닥으로 난 책들이 있어. 계속 복음으로 재해석해서 위인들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위인들. 알겠죠? 그리고 이 언어 준비시켜야 돼요. 알겠죠? 2, 3, 7, 5천 종족 복음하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언어, 영어, 알겠죠? 중국어, 일본, 언어 다 준비해서 이런 뭡니까? 전문성을 찾아 하늘에 주신 달란트를 찾도록 해줘야 되는. 알겠죠?
그리고 우리는 문화 서밋으로, 전도자로, 내 모든 현장 살리는 전도자로 살리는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기능 문화 서밋으로 세워서 세계 살릴 우리 복음 엘리트들을 키워내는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필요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복음 가지고 마음껏 이 지역의 렘넌트들을 살리는 그 일을 하는 교회, 237 치유 서밋하는 교회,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 이 교회 할 때 뭡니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 일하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증인되는 우리의 가정과 후대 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제 사탄 저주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오순절 마다락방의 능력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힘 능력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증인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